Phillips curve에서, New Keynesian Phillips curve에서 단기 GDP 갭과 물가 상승률의 변화분이라고 했죠. 델타 파이 사이에 이제 양의 관계, 상관관계가 나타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보통 GDP 갭이 0보다 큰 값을 갖는 경우에 대체로 인플레이션 rate이 상승하고 GDP 갭이 마이너스 값을 갖는 경우에 인플레이션 rate의 변화분은 혹은 인플레이션 rate는 대체로 하락하는 그런 관계가 있는 것을 우리가 확인을 했습니다. GDP 갭을 Y hat이라고 쓰고요. 세로축에 델타 파이, 파이 t 마이너스 파이 t 마이너스 1이고요. 대체로 이제 이런 관계가 나타났습니다. 다양한 이제 데이터들을 확인을 한 결과고요. 자, 이러한 현상이 왜 나타나는 것일까? 이건 사실 우리가 데이터를 통해서 관찰을 한 거고요. 우리가 이걸 우리가 아니죠. 예, 경제학자들이 New Keynesian flavor를 갖고 있는 이제 거시경제학자들이 이것을 이론적인 모형으로 만들어낸 것입니다. 그러니까 원래 시작은 관찰에서 비롯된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 항상 거시경제학을 스터디할 때 구분하셔야 되는 것은 제가 이제 때때로 말씀을 드릴 텐데 이것이 순수하게 이론에서 시작된 것인지 아니면 예, 관찰에서 시작된 것인지를 잘 구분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거시경제학의 대부분은 실제로 관찰되는 현상을 설명하기 위해서 간단한 방정식을 하나 만들고요. Quantitative theory 같은 것이 대표적인 거잖아요. 간단한 equation을 만들어냅니다. 그럼 이제 이후에 많은 거시경제학자들이 그러한 equation이 사실상 관찰을 통해서 나타났는데 이론적인 백그라운드를 제시를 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시간이 흘러가게 되면 처음에는 관찰된 결과물이지만 마치 꼭 이것이 예, 이론으로부터 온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거시경제학이 저도 거시경제학을 꽤 오랜 시간 공부를 해왔지만 처음에 사실 굉장히 헷갈렸던 부분이 뭐냐면 미시경제학은 관찰에서 시작되는 것이 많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미시경제학에 흔히 이제 경제 이론으로 깊이 들어가면 대부분 다 수학적인 파운데이션을 가지고 있는 이론들이기 때문에 어떤 것이 관찰인지가 되게 명확해요. 그 다음에 실제로 경제 이론들, 미시경제학의 많은 이론들이 현실과 부합하는지를 테스트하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아, 이건 이론이고 저거는 데이터구나, 관찰되는 거구나라고 구분하는 것이 비교적 명확한데요. 거시경제학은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거시경제학은 순수하게 이론에서 시작한 것들이 어떤 것인지, 그 다음에 실제로는 관찰에서 시작이 되었는데 이후에 경제학자들이, 거시경제학자들이 이론으로부터 도출해낸 결과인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New Keynesian Phillips curve 같은 경우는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Phillips curve는 관찰에서 시작이 된 거예요. 근데 Phillips curve는 명목 임금 상승률과 실업률 사이의 관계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건 사실 관찰에서 시작이 됐어요. 그런데 New Keynesian 경제학자들이, 거시경제학자들이 실제로 이론적인 모형으로부터 예, New Keynesian Phillips curve를 만들어 냈습니다. 그러니까 New Keynesian Phillips curve는 사실상 이론적인 그 모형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하지만 그 시초는, Phillips curve라고 하는 그 시초는, 오리지널 Phillips curve는 아서 필립스가 실제로 데이터를 관찰한 것에서 비롯되었기 때문에 예, 둘 사이의 관련성을 보지 않을 수는 없습니다. 여하튼 여기에서는 왜 Phillips curve에서 GDP 갭과 인플레이션 rate의 변화분 사이에 양의 상관관계가 나타나는지를 간단하게 설명한 것인데요. 자동차의 경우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굉장히 다양한 브랜드의 이제 자동차가 생산이 되고 판매가 되기 때문에 조금 더 적절한 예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이제 여타 제조업과 마찬가지로 자동차 산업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 갑작스럽게 자동차 수요가 늘어났다고 해서 공장을 증축하거나 혹은 노동자들을 이렇게 신규로 채용하거나 이런 의사결정을 잘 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예, 또다시 수요가 혹은 위축되거나 혹은 뭐 예, 글로벌 시장이 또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이러한 의사결정을 단기에 뭐 자본 설비를 확대하거나 혹은 뭐 예, labor를 늘리거나 이런 의사결정을 잘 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장기적으로 자동차 회사가 예, 중장기 플랜을 가지고 설비 투자를 하겠다라고 하면은 좀 얘기는 또 달라지겠지만요. 일시적으로 수요가 확대되는 상황에서는 자동차 회사들이 예, 설비 투자를 그렇게 쉽게 하지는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신규 근로자 채용하는 것도 사실상 그렇게 쉬운 결정은 아니에요. 그래서 회사 입장에서는 자동차 수요가 일시적으로 늘어날 경우 어떤 선택을 주로 많이 하냐면 이제 overtime pay라고 해서 초과 근무 수당을 지급을 하고 노동자들에게 뭐 조금 더 일을 하도록 유도하는 이제 인센티브를 사용을 하는 것이죠. 야간에도 공장을 돌리고 그 다음에 주말에도 예, 공장을 돌리고 가동률을 높이는 것이죠. 이제 초과 근무 수당은 물론 이제 회사와 노조가 결정을 할 문제긴 하지만 예, 초과 근무 수당이라고 하는 것은 대체로 평균 시간당 임금의 한 1.5배를 더 줘야 됩니다. 그래서 그 이제 규정 근로 시간을 넘어서게 되면 이제 1시간 근로마다 지급해야 되는 이제 웨이지가 50% 상승하는 경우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럼 회사 입장에서는 늘어난 수요에 부응하기 위해서 자동차 생산을 늘리게 되면 직원들에게 overtime pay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생산 비용이 예, 상승하는 상황이 발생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생산 측면을 봤고요. 시장에 나가서 이제 자동차를 판매하는 상황을 한번 보겠습니다. 수요가 늘어났어요. 자, 그러면 이제 판매를 하는 자동차 회사 입장에서는 자동차 시장은 국내 자동차 시장은 사실상 거의 뭐 독점 혹은 과점 형태이고요. 뭐 현대자동차와 기아자동차인데 같은 회사니까요. 거의 뭐 독점 혹은 과점의 형태를 취하고 있는데 뭐 최근에는 외국 자동차 회사들도 많이 들어와 있어서 사실 이들 사이에 경쟁 관계가 어느 정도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이런 형태의 시장을 독점적 경쟁 시장이라고 부르는데요. 독점적 경쟁 시장은 어떤 시장이냐면 그 어떤 산업에 공급자가 딱 하나만 존재할 때 우리가 이런 시장을 독점 시장이라고 부르고요. 독점적 경쟁 시장은 어떤 산업 내에 무수히 많은 재화 혹은 서비스를 생산해서 공급하는 시장을 가리켜요. 근데 이 재화나 서비스, 지금 자동차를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자동차가 다 똑같지 않아요. 여러 기업들이 다 똑같은 자동차를 생산해서 공급하는 것이 아니라 각자 각자 예, 차별화된 자동차를 생산해서 판매한다면 우리가 그런 시장을 독점적 경쟁 시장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differentiate 되어 있다면 각 그 공급자가 공급하는 재화나 서비스가 서로 예, 어느 정도 차별화된다면, differentiate 할 수 있다면 우리가 그런 시장을 이제 독점적 경쟁 시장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A라고 하는 회사가 만드는 자동차와 B라고 하는 회사가 만드는 자동차가 완전히 똑같을 수 없잖아요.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A라고 하는 회사도 그렇고 B라고 하는 자동차 회사도 그렇고 자신이 판매하는 제품에 대한 독점력을 가질 수 있어요. 왜냐하면 그 어떤 기업도 자신이 생산해서 공급하는 자동차와 똑같은 것을 만들어내지 않기 때문에 자신이 판매하는 자동차에 대한 독점력을 가질 수 있는 것이죠. 독점력을 갖는다는 것은 기본적으로 자신이 판매하는 제품에 대해 가격을 설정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 권한이 생긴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자동차 회사들은 자신이 판매하는 자동차 가격을 실제로 자기가 책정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경쟁적인 시장에서보다 가격을 조금 더 올려서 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우리는 생산 부문을 받고 이제 판매 시장, 이제 재화 시장으로 나와서 실제로 수요가 늘어났을 때 자신이 판매하는 자동차의 가격을 결정할 수 있는 기업의 문제를 들여다본다면 수요가 늘어났을 때 독점적 경쟁 시장에서 독점적 경쟁 기업은 어떤 의사결정을 할까 생각해 보면 가격을 인상할 유인이 생깁니다. 왜냐하면 수요가 늘어났어요. 그럼 자신이 판매하는 재화에 대한 수요도 늘어났기 때문에 예, 판매 시장에서 자동차 회사는 자신이 판매하는 자동차의 가격을 인상할 인센티브가 생깁니다. 그 이윤 극대화를 위한 의사결정 결과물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두 가지를 우리가 생각했습니다. 하나는 생산 비용이 상승하는 경우죠. 수요를 맞추기 위해서 생산량을 늘리는 과정에서 생산 비용이 상승합니다. Overtime pay 같은 것이 그런 것이겠죠.